일단 오픈 영상 받고 자막 수정하고 바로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그렇죠, 7시 쪽에 빨강 색깔 저그 이제 김대용 선수가 위치되어 있고, 5시 쪽에는 파랑 색깔 조원구 선수가 위치되어 있습니다. 이러면서 선게이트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 김대용 선수 같은 경우는 오랜만에 미니맵이요. 미니맵을 일부러 가렸거든요. 아, 새끼 귀찮게 하네. 이게 나도 공간이 없어서 여기다 놔둬야겠다. 이러면서 일단 김대용 선수가 오랜만에 경기를 합니다. 그렇죠. 김대용 선수가 요새 스타를 안 했어요. 그렇죠. 요새 스타를 안 했기 때문에 과연 이번 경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이러면서 조원구 선수 같은 경우는 선게이트를 출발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업그레이드 제가 말해드릴게요. 아따맛. 이러면서 김대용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저그전, 아니 토스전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쵸, 이 저그 이 상당히 잘했거든요, 김대용 선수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야, 조원구가 이거 probe가, 야, 조원구 선수의 probe가 지금 상당히, 그렇죠, 잘 때려줬습니다 지금. 이러면서 zealot 한 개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면서 저글링 4기가 등장. 일단은 선풀이기 때문에 쉽게 뛰진 못해요. 그렇죠. 쉽게 뛰지는 못 뜁니다.
이태희 여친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아, probe가, 그렇죠. 이게 probe가, 그렇죠, 이 깔짝깔짝 된 것까지는 좋았거든요. 근데 이게 probe가 잡혀버리게 된다면은 이 벌써부터 이거 지금 프로토스가 불리합니다.
림찌님 추천 감사합니다.
왜냐면 이게 눈 감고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저그가 무슨 빌드를 할지 모르거든요.
페잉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렇죠. 지금 저희 zealot들이 벌써부터 이렇게 긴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두 반갑습니다. 이러면서 저글링 6개 왔고요.
불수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상순이도 반갑고요. 이러면서 저글링 2마리가 게이트 때려주면서 여기 zealot 빨리 세워야죠. 그렇죠. 야, 일단은 김대용 선수가, 그렇죠, 김대용 선수가 저글링 2마리가 지금 게이트를 때려주면서 이러면서 지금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여탄가는 창수님 추천 감사합니다.
3마리가. 야, 김대용 지금 멀텟 바로 걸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김대용 선수가 probe 2기째까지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고, 일단 one zealot도 지금 일단 띄워줍니다.
위코로즈님 추천 감사합니다.
one zealot은 현재 띄워주고 있는 모습이고, 저글링 2마리는 지금 현재 토스 본진에서, 그렇죠, 와리가리 해주고 있고, 이러면서 나가있던 원질은 다시 돌아오는 모습. 이러면서 저그는 가스 캐주고 있고, 가스를 캐주면서 지금 선발업, 그렇죠. 김대영 선수는 선발업을 먼저 해주겠다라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가스가 없어진 걸로 봐서는 지금 그렇죠, 발업을 찍었죠. <clears throat> 이러면서 본진의 저글링 두 마리는 계속해서 집중해가지고 김대영 선수도 이 돌려주면서 그렇죠, 최대한 돈 못 캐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러면서 lair 타주고 있는 모습. 그리고 저글링 4마리 더 찍어줍니다. 왜냐면은 이게 zealot이 많다 보니까 그렇죠, 저글링을 맞춰서 찍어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삼룡이 쪽에도 지금 드론이 돈 캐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면서 probe가 계속해서 와리가리 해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마당에는 3zealot. 이러면서 지금 일단 포토 캐논 안 짓고 선코어를 먼저 해줍니다. 코어를 먼저 지어주면서 그렇죠, 포토를 박아주겠다. 야, 일단 김대영 선수가 계속해서 올링 안 죽고 살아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다이어 왔나? 이러면서 저글링은 지금 일단 오질로 뜁니다. 그렇죠, 오질로 뛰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일단 오질럿이 뛰는 모습인데, 그렇죠, 이게 김대영 선수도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야, 일단은 조원구 선수가 probe 두 마리가 마당 쪽에서 대기해주면서 그렇죠, 이 저글링 빈집을 맞춰줍니다. 막아주는 모습이고, 일단 조원구 선수도 이게 빼는 게 베스트죠.
위코변현재님 구독 21개월 감사합니다.
그렇죠. 이게 조원구 선수도 이 오링 자체를 빼주면서 이 링 찍기만 만들어주는 게 베스트였거든요. 그렇죠.
도재욱 대 제오리 버리고 왔다.
이게 그렇죠. 이 저글 zealot들이 근데 많아졌습니다 지금. 일단은 7질이 되는 모습이고, 이렇게 되면은 지금 7zealot을 살려서 지금 마당까지 돌아서 갑니다. 그렇죠. 살아서 돌아갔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프로토스가 기분은 좋아요. 왜냐면은 지금 zealot 7기를 나갔다고 해가지고 이 저글링을 상당히 많이 찍었거든요 지금. 그렇죠. 이 저글링을 상당히 많이 찍은 모습인데 저글링 두 부대까지 찍었습니다. 근데 지금 zealot이 본진까지 왔기 때문에 그렇죠, 찌르는 척을 너무 잘했습니다. 이러면서 다시 움직임을 주겠다라는 모습이고, 이러면서 spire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네 번째 처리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금 아둔까지 올라가는 모습이고, 두 번째 포토까지도 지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포토까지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 spire는 곧 있으면 터진 모습이고, 야, 이게 overlord를 한 마리라도 잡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이 overlord를 잡지 못하는 게 조금 있습니다. 지금 overlord를 못 잡을 가능성이 그쵸, 있습니다.
이러면서 spire만 터지는 거 보고 그냥 빠져주는 모습입니다, 현재. <clears throat> 이러면서 마당에 포토, 본진에도 포토 박아주면서 현재 포토 4개째까지 지어줍니다. 일단 안전하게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모습에 현재 조원구 선수입니다. 이러면서 corsair 공업까지 찍어주면서 이제 바로까지 찍었을 거고, 김대용 선수 같은 경우는 5해처리까지 늘려주면서 챔버에다가 sunken colony 지어주면서 그렇죠, 무난하게 출발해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마당에 scourge 하나 던져주는 모습이고, 일단 mutalisk를 찍어줬습니다. mutalisk를 5뮤까지, 그렇죠, 5뮤까지 딱 찍어주는 모습에 현재 김대용 선수고, 이 5뮤탈 가지고 일단은 발질, 그렇죠, 이 발업 zealot을 한번 막아보겠다라는 모습이죠. 지금 막아보겠다라는 모습인데, 일단은 근데 지금 mutalisk가 마당 쪽으로 갑니다. 마당 쪽으로 가면서 이거 김대용 선수가 이거 근데 sunken을 박아주면서 이거를 막을 수 있겠다라는 판단을 내려놓고 지금 이 mutalisk와 저글링 가지고 한번 그렇죠, 가는 건데 과연 막을 수 있을지. 일단 zealot이 근데 업그레이드가 안 된 상태고, 아, 쉽게 막히는데 이러면 sunken 하나가 있기 때문에 쉽게 막혔습니다. 발질을. 그렇죠, 깔끔하게 먹어주는 모습이고, 그래도 mutalisk를 일단 다 잡아줬습니다. Corsair가 mutalisk 다 잡아준 모습이고요. 이러면서 저글링 계속 뜁니다. 이게 photo cannon이 다 깨진 모습에 지금 조원구 선수기 때문에 이거 저글링 계속 뛰면은 그렇죠, 이 zealot이 없거든요 지금. 그렇죠, zealot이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저글링들이 그렇죠, 아, 이러면은 photo cannon이 없고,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 조원구 선수가 one zealot밖에 없습니다. 아, 이러면은 지금 조원구 선수가 큰일 났습니다 지금. 그렇죠. 이러면서 probe가 돈도 못 캐고 있는 모습이고요. 저글링 뒤에 더 뛰어오고 있는 모습의 김대용 선수. 그리고 이게 지금 pylon 또 깨졌기 때문에 아, photo cannon도 못 짓는 모습이고, 이거 게이트 하나도 그렇죠, 안 돌아갑니다.
스타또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이거는 김대용 선수가 그렇죠, 노련하게 게임을 했습니다. 그렇죠. 왜냐면은 지금 김대용 선수가 노련하게 그렇죠, 이 발질 뛰는 거를 봤기 때문에 이 막을 수 있다라고 판단을 내리자마자 바로 빈집을 가면서 그렇죠, 엄청난 이득을 보고 있는 모습에 김대용 선수입니다. 이러면서 드론까지 다 째주고 있는 모습이고, 야, 이러면 프로토스 같은 경우는 지금 게이트도 아직까지 3개밖에 없는, 4개밖에 없는 상황이고, 프로토스 아직까지 01업밖에 안 됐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포지를 지어주고 있고, 그에 반면 저그 입장에서는 지금 아직까지 업그레이드는 안 된 상황. 이러면서 또다시 mutalisk가 나와가지고 그렇죠, corsair는 현재 5개에다가 01업이 되어 있는 모습, corsair 6개까지 뽑아줍니다.
그래도 김대용 선수가 오랜만에 게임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그렇죠, larva를 잘 못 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면서 mutalisk 3마리가 또다시 깔짝깔짝 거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야, 근데 이거 뮤탈 3마리 가지고 templar까지 설마? 와, 이거 뮤탈이 3마리밖에 없었는데 이거 templar까지도 잡아줬습니다. 그렇죠. 뮤탈리스크가 3마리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templar까지 잡아줬기 때문에 너무나도 유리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러면은 이제 김대용 선수가 히드라를 뽑아주고 있고, 이러면서 6해처리까지 늘어났습니다 지금. 이러면서 드론도 너무나도 잘 째준 모습의 김대용 선수고, 그렇죠. 이게 지금 corsair를 모아주고는 좋았는데 지금 중요한 거는 이 corsair가 지금 활약을 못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직까지 corsair는 7기고, 이러면서 마당 쪽에 photon cannon 깔아줍니다. 히드라를 받다 보니까 마당 쪽에 photon cannon을 깔아줘야 되는 모습에 지금 조원구 선수입니다. 이러면서 지금 corsair가 한번 노려보는데 지금 쉽지가 않아요. 지금 히드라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마당에 로보틱스까지 지어주고 있는 모습의 조원구 선수고, 조원구 선수 같은 경우는 5게이트까지, 이제 5게이트고, 이러면서 히드라 이제 압박 갑니다. 히드라 이제 공일업된 상황이고, 히드라 압박 가면서 미네랄 멀티까지 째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templar는 현재 3마리. 이러면서 한번 히드라랑 zealot이 그래도 유닛은 많거든요. 지금 조원구 선수도. 그렇죠. zealot이 많습니다. 스톰, 그래도 스톰 잘 뿌렸고요. 지금 스톰 상당히 잘 뿌려주는 모습의 조원구. 그래도 이러면서 지금 그렇죠. zealot이랑 아카, 그리고 templar가 현재 근데 스톰은 다 쓴 상태. 스톰은 다 쓴 상태고, 그렇죠. 히드라가 지금 계속해서 뽑아주고 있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스톰이 없기 때문에 조원구 선수가 빼줘야 되거든요 지금.
박맹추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결국에는 그렇죠. 일단은 corsair가 활약을 해줄 수 있을지. 일단 1kill도 못 해주는 상황.
호로미야호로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그렇죠. 이 조원구 선수가 이 병력까지도 다 잃은 상태입니다 지금. 그나마 그래도 corsair는 현재 7개에서 5개. 이러면서 다시 hatchery를 취소했다가 다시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프로토스 아직까지 01업이고 게이트를 추가적으로 2개 더 늘려줍니다. 그래도 7게이트까지 지어줬어요.
7게이트까지 지어준 모습이고, corsair는, corsair란다. zealot 현재 방일업 완료가 됐습니다. 1, 1업. 현재 1, 1업인 모습에 지금 조원구 선수는 셔틀까지 뽑아주면서 일단은 해주고 있고, <clears throat> 김대용 선수 같은 경우는 럴커까지도 뽑아줍니다. 럴커까지 뽑아주고 있고, 이게 본진에서 과연 이게 어떤 플레이를 해줄 것인지 셔틀이. 아, 이거 김대용 선수가 지금 이제 멀티까지 잘 펴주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서 일단 one dark, 일단 다크 한 기가 딱 등장합니다. 과연 이 김대용 선수가 반응을 할 수 있을지 지금. 그렇죠. 와, 이 새끼. 야, 일단은 반응 상당히 빠르게 해줬습니다 지금. 이러면서 Queen's Nest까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의 김대용 선수고, 야, 이러면서 지금 그렇죠, 조원구 선수도 Dark Templar가 들켰기 때문에 그렇죠, 그냥 살려서 돌아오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러면서 지금 조원구 선수 같은 경우는 dragoon 비율까지 높여주면서 지금 한방 다시 또 준비하겠다. 그렇죠. 이 301을 먹는 모습은 안 보여주고 있고, 김대용 선수 같은 경우는 언덕에다가 럴커를 심어주면서 현재 lurker 01업, 현재 럴커는 01업입니다. 01업. 이러면서 챔버까지 하나 더 지어주는 모습의 김대용 선수입니다. 아, 일단 조원구 선수는 계속 모으고 있어요. 쭉 모으고 있습니다. 그렇죠. 쭉 모아가지고 한번 가겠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clears throat> 이러면서 포지에서 업그레이드도 안 돌아가면서 1, 2업에서 멈춰있는 모습의 지금 조원구 선수입니다. 그렇죠. 조원구 선수는 지금 1, 2업에서 멈춰있는 모습이고, 과연 일단 dragoon이랑 high templar 이거 부대지정 따닥 했거든요 지금. 그렇죠. 이거 부대지정 해놨습니다 지금. 부대지정을 해놓은 상태고, 이제 럴커까지 또 뜨거든요 이제. 이러면서 이제 멀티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본진에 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이러면서 한번 갑니다. 근데 럴커가 너무 많아요 지금. 럴커가 너무 많은 상태고, 지금 김대용 선수가 뒤에 럴커까지 다 나오게 되면은 이게 lurker 한 부대가 넘습니다. 야, 근데 이러면서 김대용 선수가 그렇죠, 이게 어차피 럴커를 언덕에다 놔뒀기 때문에 안 뚫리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 저글링 가지고 또 빈집까지 해주고 있는 모습. 그렇죠. 아, 그래도 럴커를 소모를 잘해주긴 했습니다. 럴커를 소모를 잘해주긴 했으나 이제 저글링 가지고 마무리, 이제 dark templar도 잘 잡아준 모습의 김대용 선수고, 아, 이 저글링으로 이제 마무리를 지어주겠다라는 모습입니다. 아, 조원구 선수가 그렇죠, 이게 프로토스의 첫 번째 주자 누가 할지 카톡으로 정했는데, 이제 이 조원구 선수가 observing 뛴다 했거든요. 옵저버. <clears throat> 아, 이러면서 김대용 선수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렇죠. 이제 챔버도 두 개이기 때문에 챔버 지금 두 개에다가 302 쪽에 세 개거든. 3챔버. 3챔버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도 계속 계속 찍어주면서 히드라 02업 됐고 방일업까지도 완료되어 있는 상태. 아, 이거는 조원구 선수가 결국에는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에요 지금. 그렇죠. 아, 결국 조원구 선수가 GG 나오면서 김대용 선수가 1kill에 성공을 합니다.